KBO 리그는 오직 티빙에서.
기아타이거즈 대 키움 히어로즈의 시즌 팔 차전 주말 시리즈 마지막 경기입니다. 이창진과 최원준의 일, 이 번, 김도영, 최형우, 소크라테스의 클린업 압도적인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에이스의 존재감 양현종 선발 투수입니다. 이주형과 도슨의 일, 이 번, 송성문과 김혜성까지 대단한 일 번부터 사 번 라인입니다. 오 번 최주환 선수가 뒤를 받치고 기아타이거즈 상대 시리즈 sweep을 달성하는 것이 되겠습니다. 키움 히어로즈 헤이수스입니다. 이 문구입니다. 자, 김도영이 들어올렸습니다. 아주 높게 떠오른 타구 천장 쪽으로 사라졌다가 내려옵니다. 자, 이 타구 그대로 파울입니다. 와, 굉장히 높게 뜬 타구였습니다.
지금은 이 외야 쪽으로 나가는 천장을 맞았기 때문에 자동으로 이 루타가 선언이 됐어요.
네.
해결해준 선수가 최형우 타자고요.
자, 스윙! 바깥쪽 높게 따라가며 삼진 물러나고 있습니다. 두 선수의 대결 육 구째입니다. 육 구 밀어 때립니다. 땅볼 삼 루수 맞고 굴절! 자, 이 타구 유격수 쪽으로 흘러갔지만 이주형은 일 루까지 살아 들어갑니다. 자, 도슨이 힘을 실어 보냈습니다. 중견수 뒤쪽으로 이동합니다. 워닝 트랙 앞쪽. 소크라테스 잡아냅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 삼 구째 오른쪽으로 쭉 뻗어갑니다. 우측 우익수! 우익수 잡지 못합니다. 자, 이 타구가 떨어졌고 이주형이 삼 루를 빠르게 돌아서 홈으로 뜁니다. 계속 뜁니다. 홈까지 들어옵니다. 오늘도 선취점 송성문의 배트로부터 나옵니다. 선취점의 문을 여는 송성문입니다. 이 대 영의 스코어. 그리고 김혜성입니다. 밀어낸 타구는 왼쪽 좌익수 천천히 왼쪽 잡아냅니다. 최주환 딱하는 소리에 왼쪽에 떨어뜨리는 안타. 자, 삼 루를 돌았고 홈으로 파고듭니다. 중계 플레이 홈으로 홈까지 들어옵니다. 최주환의 적시타. 한 점 더 벌어지는 키움 히어로즈입니다.
지금 이 키움 타자들이 확실하게 이 양현종 투수의 이 볼의 배합을 설정하고 들어온 것 같아요.
이 구째를 때렸습니다. 약간 먹힌 타구, 절묘한 코스, 애매한 코스 떨어집니다. 좌중간에 안타, 이 루까지 돌아갑니다. 이 루에 태그 아웃입니다.
어,
이래서 아웃. 자, 이 플레이가 아웃으로 이어집니다.
아, 이 다음 넥스트 플레이가 보시면 바로 던져주잖아요.
야, 베어핸드 캐치를 했거든요.
네.
선수도 아웃카운트로 바꿔냈습니다. 자, 도슨이 초구를 타격합니다. 중견수 앞쪽으로 내려옵니다. 소크라테스 브리또 잡아냅니다.
어,
브리또의 호수비 투아웃입니다. 야, 잘 치고 잘 잡아냈다는 이 플레이의 정석입니다.
정말 이 슈퍼 캐치는
강하게 때립니다. 이 타구 내야를 순식간에 빠져나갑니다. 중견수 앞쪽 안타, 이 타수 이 안타 김도영입니다.
이 구째 볼이 옆으로 튀었습니다. 김도영이 천천히 이 루까지 득점권 베이스를 밟고 있습니다. 투앤원입니다. 사 구째를 들어올렸습니다. 높게 떠 오른 타구 중견수 워닝 트랙 앞쪽입니다. 잡아냅니다. 김도영 삼 루까지 부드럽게 파고듭니다. 자, 자 미트를 대고 있고 빠르게 스윙!
아,
바깥쪽에 삼진! 자, 백오십 킬로미터의 위닝샷 여전히 힘이 있습니다. 사 회까지 실점을 허락하지 않고 있는 헤이수스 선수입니다. 자, 이번에 딱 하는 소리 타구 뻗어갑니다. 오른쪽에 떨어집니다. 담장을 직격했고 최주환 이 루까지 부지런히 갑니다. 공도 이 루로 최주환 공보다 빠르게 들어갑니다. 최주환의 이 루타.
어.
자, 고영훈 선수는 이제 그려놓고 있을지요. 바깥쪽 공을 타격합니다. 땅볼이 됩니다. 유격수가 끊어냈고 아웃카운트 하나 이어갑니다. 이 루주자 삼 루까지 끌어당겼고 깊은 땅볼 유격수 떨어뜨려 놓고 던집니다. 승부 일 루에 세이프 한 점 들어옵니다. 세 번째 점수 키움 히어로즈 가져갑니다. 삼 대 영.
이 하이볼 존에 오
자, 강하게 받아 때렸고 왼쪽에 떨어집니다. 좌익수와 좌측 라인 사이 안타. 변우혁 일 루 밟고 이 루에 갑니다. 이 루까지 변우혁 살아 들어가고 있습니다. 변우혁의 이 루타. 헤이수스 벗어납니다. 스트레이트 볼 이 구를 때렸습니다. 높게 떠 올랐고 최주환이 뒤쪽으로 물러섰고 기다립니다. 세 번째 아웃카운트 이렇게 기록합니다. 왼손 투수 스물일곱 살의 젊은 나이 히어로즈 마운드의 새로운 영웅 데헤이수스가 십일 승의 자격을 만들고 있습니다. 밀어 때렸습니다. 왼쪽 라인 안쪽에 떨굽니다. 깊숙한 곳으로 굴러갔고 이용규 빠르게 일 루 밟고 이 루까지 천천히 서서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이용규의 정확한 타격은 오늘 경기도 이어지고 있습니다.
하나를 놓고 아마 본인의 스윙을 가져갈 거예요.
초구를 들어올렸고 타구는 멀리 가지 못했습니다. 떠 올랐고 잡아냅니다. 아웃카운트 전달합니다. 바깥쪽 살짝 벗어납니다. 볼넷.
쪽으로 떨어지는 체인지업을 구사를 하면 더 좋은 효과가 나올 수가 있죠.
자, 높게 떠 올랐고 깊숙한 뜬공입니다. 오른쪽 우중간 잡아냈던 중견수입니다. 자, 송성문을 잡아냈고 이 루주자는 삼 루까지 일단 한 베이스 갑니다. 투아웃입니다. 자, 높은 볼을 밀어냈습니다. 높게 떠 올랐고 파울 지역으로 쫓아갑니다. 삼 루수 잡아냈습니다. 이렇게 세 번째 아웃카운트로 전달되고 있습니다.
소크라테스 브리토부터 출발하는 칠 회 초입니다. 자, 번트를 시도합니다. 소크라테스의 번트 투수 지나갔고 일 루에 살아 들어갑니다.
어,
소크라테스의 번트 안타.
헤이수스 선수를 이 번트로 하여금 많이 흔들어 놓고 있어요.
자, 끌어당긴 타구 이 수비에 문을 닫았던 송성문의 수비입니다.
어, 야,
자, 이번 시리즈 공격과 수비 모두 송성문으로 통합니다. 더블 플레이.
야, 정말 다시 봐도 정말 멋있는.
자, 변우혁이 뛰어냈고 아주 높게 떠 올랐습니다. 자, 이 타구가 내려옵니다. 포수가 방향을 바꿨지만 잡아내고 있습니다. 세 번째 아웃카운트입니다. 영 점 구공의 평균 자책점, 아홉 경기 십 이닝 두 개의 홀드, 양지율 투수입니다. 오, 이번에 벗어납니다. 볼넷을 내주고 있습니다. 투아웃 이후에 주자 일 루. 들어올렸습니다.
어,
쭉 뻗어갑니다. 오른쪽 담장 오른쪽 넘어갑니다. 컨택과 파워 최원준으로 이어집니다. 투런포 추격을 하는 기아 타이거즈입니다.
야, 투보 상황에서 가운데 스트라이크 존을 잡으러 도는 빠른 볼을 놓치지 않고 투.
자, 다섯 개 홀드 이 승 서른여섯 경기에서의 기록입니다. 원앤투입니다. 송성문이 밀어냅니다. 왼쪽으로 뻗어갑니다. 좌익수 뒤로 잡지 못합니다.
어,
자, 이 타구 담장을 맞고 떨어졌습니다. 송성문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자, 송성문이 이번 이닝 공격의 문을 엽니다. 스윙! 김혜성의 배트가 따라 나왔고 스윙 삼진 물러납니다.
아, 확실히,
히어로즈 입장이기도 합니다. 딱 하는 소리 왼쪽으로 뻗어갑니다. 좌익수 뒤로 바뀐 수비수 좌익수 박정우가 처리해내고 있습니다. 기아 타이거즈의 마운드가 임기영 선수로 교체가 됐습니다. 다섯 개 고영우 스윙!
어,
투앤투에서 삼진 물러나고 있습니다. 자, 이 위기 상황을 실점 없이 벗어났던 기아 타이거즈의 팔 회 말이었습니다. 열두 개 홀드 삼 승 일 패. 세이브는 아직까지 올 시즌은 없습니다. 타석은 김선빈 때렸습니다.
어, 어,
왼쪽! 왼쪽! 담장 넘어갑니다. 타이거즈의 작은 거인 김선빈. 자, 이 타구로 동점을 만들어냅니다.
구 회 초 투아웃 이사 타이거즈, 일 호 타이거즈 극적인 순간에 깨어납니다.
야, 김선빈 타자가 그렇게 컨디션이 안 좋았는데 결정적인 한 방으로 인해서 동점을 만드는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.
자, 이렇게 스코어는 원점.
야, 정말 대단하네요.
아, 김선빈 선수의 올 시즌 홈런은 영양가가 대단합니다.
네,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지금 기아 타이거즈가 계속 지금 말리고 있었거든요. 하지만 여기에서 초구를 빠른 볼을 실투로 노리지, 놓치지 않고 장타를
스코어 삼 대 삼. 그리고 변우혁 담장 넘어갑니다.
어!
믿을 수 없는 back-to-back. 이사 타이거즈가 역전에 역전에 성공합니다. 이제 리드는 기아 타이거즈를 향합니다.
야, 정말 기아 타이거즈 선수들 팬들 미치게 만드네요, 정말로.
와, 마지막에 이기면 되는 것이 야구라는 것을 보여주는 듯한 기아 타이거즈의 구 회 초 투아웃 벌어진 일입니다.
야, 또 지금도 변우혁 타자가 이 빠른 볼을 놓치지를 않았어요.
순식간에 구 회 말이 생겨납니다.
그러니까 이 투아웃까지 거의 뭐 패색이 짙어 보였지만 이 back-to-back 홈런으로 인해서 역전을 만들어내고 있는 기아 타이거즈입니다.
자, 양현종, 이사 타이거즈, 일 호 타이거즈, 그리고 선발 변우혁, 기아 타이거즈의 강력한 승률 공식이 이 순간에 발동됩니다. 역전 솔로포, back-to-back. 자, 이 한 방을 기대했던 타자와 자, 최근 주춤했지만 또 해줄 거라는 믿음을 갖고 있었던 선수, 두 선수가 합작해낸 동점과 역전입니다. 한 점차 투앤투 선두 타자 원성진 스윙 삼진 물러납니다. 첫 번째 아웃카운트를 가져오는 임기영입니다. 때렸습니다. 땅볼 이루수가 기다렸습니다. 끌어냈고 두 번째 아웃카운트까지 전달됩니다. 야, 이 라인에서 지금 back-to-back이 나왔거든요.
하하, 맞아요. 아.
땅볼이 됐습니다. 김선빈 백핸드 건져냈고 아웃카운트.
어.
양현종 이사 일요일 변우혁 선발 승리의 단어들 일 위를 지켜낸 자존심 기아 타이거즈의 짜릿한 역전 승리입니다.